This is for my day ones. Don't forget the ones that made ya. Deep south sweating out flavor. This is for my day ones, day ones.
안녕하세요. 오늘 저 룩북 찍으러 왔어요. 근데 밖에 스튜디오 직원분들이 계셔가지고 말을 크게 못하겠어. 여기는 제가 아는 분의 스튜디오예요. 여기는 뉴미노미라는 스튜디오인데 실력 있는 포토님들도 계시니까 프로필 촬영을 하고 싶거나 하시는 분들은 눈여겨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준비한 룩들은 일상생활에서도 활용이 가능하고 여름에는 휴양지룩을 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데일리룩에 휴양지룩을 살짝 섞은 저의 여름 룩북입니다. 여름에는 입을 수 있는 게 좀 한정적이어가지고 저도 고민이 엄청 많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줄 아이템들 생각할 때 제일 고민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재촬영, 추가 촬영까지 한 촬영을 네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늦어졌습니다. 그럼 원피스, 슬랙스, 뭐 데님, 반바지까지 여러 가지 다양한 룩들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착장은 이번 강릉 여행에서 보여드렸던 원피스 코디예요. 평소 스커트는 자주 입지 않지만 여름에 여행 갈 때 꼭 하나씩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maxi한 기장감이 돋보이는 원피스인데요. 어깨 라인을 강조할 수 있는 디자인과 폴리 코튼이 혼방된 소재로 흐물거리지 않고 탄탄한 소재감이 살아있더라고요. maxi한 원피스는 자칫하면 일자몸으로 보여서 예쁜 라인 제품을 찾기가 힘든데 뒤편에 스트링 디테일을 활용해서 취향대로 조절이 가능해요. 저는 적당히 슬림하게 허리 라인이 돋보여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자는 스타일링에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자주 활용하고 있어요. 점퍼는 얇은 나일론 소재로 스포티하고 경량화된 아우터로 오, 유월에 활용도가 높았던 것 같아요. 여행에 가져가기에 관리도 편하고 바람 부는 바닷가에서 햇빛 쨍쨍한 날 걸쳐주었어요. 통기성은 기대할 수 없지만 바람은 확실하게 막아줍니다. 스타일링 팁은 후드와 밑단에 스트링을 활용하면 귀엽게 착용이 가능해요. 그럼 원피스의 다른 코디도 보여드릴게요.
머리 묶고 모자 하나 넣어주고 신발 묶어주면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여름에는 웨지가
다음 착장은 제가 좋아하는 폴로입니다. 무신사에서만 만날 수 있는 limited edition인데요. 멀티컬러의 포니 로고에 마음을 빼앗겨서 팬츠와 함께 세트로 구매하게 되었어요. 컬러 자수가 브랜드의 iconic한 무드를 주더라고요. 일단 셔츠는 사이즈 문의가 정말 많은데 슬림 fit과 클래식 fit의 중간인 custom fit이라고 해서 넉넉하게 착용하기 위해 medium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팬츠는 허리 밴드 조절 끈으로 간편하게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었어요. 셔츠와 팬츠 모두 유행 타지 않는 basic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따로 다양한 아이템과 매치해서 여러 스타일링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착장은 summer 시즌에 맞는 쾌적한 원사로 만들어진 니트와 cooling감이 느껴지는 시원한 와이드 슬랙스예요. 저는 여름에도 긴팔과 긴 바지를 입는 걸 좋아하는데요. 니트는 고슬고슬한 터치감으로 피부에 닿는 촉감이 굉장히 드라이하고 쾌적하게 착용이 가능해요. 풀오버 스타일의 디자인과 목선을 따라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boat neck 라인이 여리여리한 무드를 보여줍니다. 팬츠는 두 개의 핀턱과 maxi하게 떨어지는 기장감이 어느 정도 체형 커버까지 가능한 슬랙스예요. 와이드하고 발등까지 덮는 게 좋아서 저는 한 사이즈 up해서 medium 사이즈를 착용했어요. 슬랙스는 기장이나 소재 등등 고르기가 까다롭지만 슬랙스 같은 기본 아이템도 매년 어느 정도 트렌드가 반영이 되어서 매 시즌 시간 들여서 열심히 찾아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코디하기가 편해서 계절마다 꼭 하나씩 구매를 해두는 편입니다. 이 슬랙스는 한여름까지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저는 블랙 컬러도 함께 구매를 했습니다. 니트의 다른 코디도 보여드릴게요. 요즘 휴가철이 가까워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두루두루 활용이 가능한 숏팬츠 코디도 보여드려요. 부담스럽지 않은 fit과 기장감의 팬츠들은 찾기가 쉽지 않은데요. 특히 기장감이 애매한 숏팬츠들은 다리 라인을 망칠 수도 있는데 적당한 사부 기장으로 편하게 착용이 가능하고 허벅지 라인이 타이트하게 붙지 않아서 다리가 엄청 날씬해 보였어요. 가격대도 저렴하고 활용도 높은 중청톤으로 여름 데일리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저는 여름에도 셔츠를 즐겨 입는데요. 구호플러스의 crop 셔츠 블라우스입니다. 깔끔하고 미니멀한 아이템이고 경쾌한 crop 기장과 여유있는 실루엣이 매력적이에요. 전반적으로 basic해 보이지만 포켓 디테일과 카라 뒤쪽에 V라인 절개 포인트가 미니멀한 디자인을 잘 살려서 마음에 쏙 들었어요. 그리고 팬츠는 클래식함이 돋보이는 데님 숏팬츠입니다. mid blue 컬러와 자연스러운 washing, 포켓의 심플 자수와 시그니처 스티치로 빈티지한 매력이 더욱 돋보이는 제품이었어요. 넉넉한 기장과 여유로운 fit으로 지금 계절부터 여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다음 룩은 깔끔한 화이트로 코디해보았습니다. 한 톤으로 맞추어서 코디하는 걸 좋아하는데 색상 조합이 고민이시거나 어려운 분들은 룩은 같은 톤으로 맞추고 슈즈, 가방, 액세서리 등으로 포인트를 줘보세요. 그럼 실패가 줄어요. 이 니트는 제가 작년 방송에서 착용하고 계절이 돌아오니까 다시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얕게 들어가 있는 소매 퍼프 디테일과 넉넉한 유넥 네크라인이 정말 예뻤습니다. 과하지 않지만 세련되고 포인트가 되는 꾸안꾸에 딱 맞는 니트였어요. 그리고 팬츠! 제가 자주 공유하는 그 코스의 와이드 레그 팬츠 라인이에요. 여름 버전도 나왔길래 냉큼 구매를 했습니다. 린넨 백 퍼센트인데 실제로 받으시면 조금 어려운 소재감이라고 생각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코팅이 된 것 같은 소재감으로 팽팽하면서 무게감 있게 떨어지는 소재감이 정말 독특했어요. 디자인상 허리 수선하기가 쉽지 않아서 손바느질로 잡아서 착용 중인데 주머니 쪽에 딱 맞춰서 턱을 잡듯 수선하면 티 안 나게 입을 수 있습니다. 구매하고 싶은데 찾기가 어렵다는 분들이 많은데 품번 적어 놓을게요. 앞서 소개해드린 코스 팬츠와 아비에무아의 시그니처 아이템인 마리나 셔츠를 착용했습니다. 처음엔 강민경님의 룩 센스를 좋아해서 팬심으로 구매해본 제품인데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시그니처 로고 자수 디테일과 비비드한 컬러감도 예쁘더라고요. 일반적인 셔츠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절개 패턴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요크에서 소매까지 이어지는 패널이 중간에 들어가 있어서 더 입체적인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겨울을 제외한 모든 계절에 착용이 가능해서 활용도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매치한 이 플립플랍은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 색상별로 가지고 있을 만큼 가볍고 엄청 편해요. 처음 착용을 했는데도 상처 없이 여행에서 편하게 신을 수 있었습니다. 코스 팬츠 코디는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폴로의 카라티인데요. 원래는 화이트를 구매하려던 생각이었는데 크리스탈의 폴로 화보를 보고 레드로 결정했어요. 통기성이 높은 코튼 메쉬로 만들어진 질감을 살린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화이트 색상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많아서 여름이기도 하고 포인트로 잘 입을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화이트 팬츠와도 잘 붙고 데님과도 잘 어울려서 다양하게 활용해볼 생각이에요. 여러분들도 포인트가 되는 색상의 아이템들을 하나씩 한번 도전해보세요. 흰 티에 청바지 코디도 빠질 수 없을 것 같아요. 평소에도 티 한 장에 팬츠 미니멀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요. 아페세 티셔츠는 남성용, 여성용이 나오는데 기본 티는 많아서 팔라인이 짧게 나온 여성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성용은 넉넉하게 착용하는 것보다 자기 몸에 딱 맞게 입는 게 예뻐서 스몰로 착용을 했어요. 데님 팬츠는 핏이 예뻐서 추천하고 싶었는데 그새 품절이더라고요. 스타일링 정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계절보다 여름에는 옷이 한정적이라서 와이드한 데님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코디하기도 쉽고 자주 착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기본템이 잘 갖춰져 있으면 활용하기가 쉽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다른 티셔츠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스투시. 이게 포인트.
스트릿한 느낌이 나서 편하게 자주 착용하는 티셔츠예요. 티셔츠 뒷면에 새겨진 로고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근데 한 번 빠니까 해졌어요. 한 번 빨았는데. 오늘 마지막 착장.
이 착장은 팬츠를 정말 추천하고 싶은데요. 재활용 나일론을 사용한 리사이클이 가능한 소재예요. 튼튼하고 기능성이 정말 좋은 쇼츠입니다.
이 바지가 진짜 편해요. 실용성도 완전 좋고.
활동성 좋은 일상복으로도 스윙 팬츠로도 활용이 가능해서 추천드려요. 이렇게 해서 데일리룩부터 휴양지룩을 살짝 섞은 저의 여름 룩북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쇼핑에 성공하시길 바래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